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향한 최고의 기대가 무엇일까? 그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것, 그걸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지난 삼 주 동안에 세례 특별 새벽 기도를 하면서 호세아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주제를 잡았죠. 참신앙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라는 그런 주제로 우리가 은혜를 나눴습니다. 호세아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마음을 보면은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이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내 백성이 하나님 아는 마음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호세아서 육 장 삼 절에서는요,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에서는요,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 아는 것을 우리 하나님이 원하고 계시다는 것이고요. 오늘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잘못하고 실패하고 그리고 넘어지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면 하나님을 바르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을 얼마나 아십니까? 얼마나 깊이 아십니까? 지식적으로 말하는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의 눈이 열리고 예수님이 나를 향한 사랑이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 하나님을 아는 것은요, 부활신앙을 갖지 아니하면 알 수가 없어요. 아무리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다 할지라도, 교회 생활에 익숙해 있다고 할지라도 참으로 부활신앙을 갖지 않으면 우리 예수님을, 하나님을 알 수 없다라는 겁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돌아온 여자들은 제자들에게 예수의 시신이 없어졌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말하는 천사를 보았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 제자들은 여자들이 한 말을 믿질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말을 믿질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 그 제자들에게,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이 내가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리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을 전해주는데도 이 제자들은 믿지를 않았다는 겁니다. 사실 이 무덤에 갔던 이 여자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던 겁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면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 세 여인이 무덤으로 왜 갔습니까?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갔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 여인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은 거예요. 그냥 죽으신 그 몸에, 장례를 치러의 그 몸에 향품을 바르지 않았으니까 우리가 지금이라도 찾아가서 예수님 몸에다가 향품을 발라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예수님을 찾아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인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단 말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이야기는 소설 같은 이야기죠. 제자들이 믿지 못한 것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이 불신은 부활 기사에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다들 주님을 보았다고 말할 때도 도마는 주님이 부활했다는 이야기를 믿질 않았습니다. 도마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에서 말했죠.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이렇게 말했어요. 처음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여인들의 말을 들은 제자들도 그 소식을 믿지 않았잖아요. 이제 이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보았어요. 그러다가 두려워 떨고 있는 그곳에 모인 그곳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닫힌 문을 열고 오셔서, 그리고 주님이 말씀합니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면서 손과 옆구리를 보여 주셨을 때 제자들이 그것을 보고 기뻐했습니다. 이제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부활신앙을 갖고 예수님을 알게 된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서 부활의 주님을 이 제자들이 믿었던 겁니다. 이제 여드레가 지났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도마가 제자들과 함께 했을 때 부활하신 주님이 다시 오셨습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하시면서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그렇죠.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그대로 그 몸 가지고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듣고 이 사실, 이 부활하신 예수를 보자마자 이 도마가, 의심 많은 도마가 이렇게 외쳤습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게 여러분 부활신앙을 가짐으로 갖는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바로 이 도마가 참으로 예수님을 알게 되었다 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실망과 절망에 빠져 엠마오로 내려가다가 부활의 주님을 만난 말씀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그리고 부활하신 날 다른 제자들을 뒤로하고 고집스럽게 자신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는 것을 보았고 또 그가 부활하셨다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덤에 직접 찾아갔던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는 것을 눈으로 확인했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제자는 고집스럽게 자신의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이 두 제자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바는 없습니다. 두 사람은 유명하지도 않았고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이지도 않았고 리더도 아니었습니다.
여러분과 저처럼 지극히 평범한 제자였습니다. 그들은 길을 가면서 대화를 나눈 거예요. 일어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고 그랬거든요. 특별한 것 하나도 없이 그냥 평범한 장면입니다. 엄청난 사건이 일어날 만한 환경이 아닙니다. 천자도 없고 빈 무덤도 없습니다. 불행한 일을 겪으면서 더 가까워진 두 사람일 뿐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두렵고 막 마음속에 불안이 오니까 위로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그들은 서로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서로 마음을 터놓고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으면, 그러면 상황을 이해하고 그리고 그 두려움 그리고 불안한 마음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 속에서 서로가 된 일을 이야기하면서 엠마오로 둘이 내려가고 있었던 겁니다. 예수라는 선생을 만나면서 따분하고 비천했던 삶이 평범함을 벗어났었습니다. 선생님을 따라다니는 동안에는 정말 자랑스럽고 희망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선생님이 죽었어요. 그것도 그냥 죽은 것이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 앞에서 망신을 당하고 평판이 땅에 떨어진 채 죽었습니다. 십자가형은 단순히 끔찍하고 불쾌한 처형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 이하의 존재, 경멸받아 마땅한 존재, 점잖게 처형할 가치도 없는 존재라고 선언하는 행위고요, 국가가 승인한 처형 방식입니다. 십자가형에 처형된 자들은요, 극치의 수치를 당했고요, 죽은 뒤에도 인류 역사에서 그들의 이름이 지워졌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이전에 십자가에 처형된 사람들의 이름을 알 수가 없어요. 다 지워져서 없어져 버렸기 때문에요. 예수님의 그 이야기가 죽음과 함께 끝이 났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예수님에 관한 아무 이야기도 듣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실망과 좌절에 빠져 자기 길을 가고 있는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조용히 그들과 동행을 하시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예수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니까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이라고 우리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 말씀은 대단히 중요한 내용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누가복음에서는 그들은 예수를 알지 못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질 않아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기록하면 되는데 그들은 예수를 알지 못하더라 이렇게 기록하지 아니하고 그들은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를 알지 알아보지 못하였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동형 동사로 이 성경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성경에서 수동형 동사로 기록이 되어 있으면 그것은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를 알아보게 되는 주체는 하나님이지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처음에 예수님은 그들의 이야기를 조용히 듣기만 하셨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그들의 이야기에 끼어드시더니 자신이 부활하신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때 이 두 제자는 마음이 뜨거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을, 예수님이심을 알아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두 제자는 즉시로 가던 길의 방향을 바꾸어서 제자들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에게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증거했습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서 예수님에 대하여 참으로 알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두 사람이 만났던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교회만 그냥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이 두 제자처럼 어떤 환경을 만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진정 내가 있어야 할 곳, 그리고 내가 머물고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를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오직했으면 예수님의 곁에서 같이 동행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꼭 여러분의 신앙이 부활 신앙으로 바뀌어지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하나님을 아는 신앙으로 바뀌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두 제자에게 나타난 변화 역사가 우리에게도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 변화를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첫째가 바로 뭐냐면 눈이 밝아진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청어형 당하셨다는 사실에 실망한 나머지 두 제자는 엠마오를 향해서 떠나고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얼굴을 바라보면서 주고받고 주고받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은 길을 지나가면서 땅을 쳐다보면서 갔을 거예요. 길가에 심어져 자라고 있는 잡초도 그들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바라보면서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두 눈이 멀쩡하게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고 그리고 길가에 펴 있는 꽃도 보고 잡초도 보고 있으면서 가고 있지만 놀라운 것은 그들 곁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가오셨는데 그 나그네가 예수님인 줄 알아보지 못했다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얼굴도 마주 바라보면서 함께 길을 걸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인 줄을 알아보질 못했습니다. 한마디로 눈뜬 맹인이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본문 오늘 이십구 절에 삼십일 절을 보면은 엠마오에 도착하여 집에 들어가 식사를 하라 할 때 그 두 사람의 눈이 밝아졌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의 심을 그때 알아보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들의 영안이 열렸을 때 부활의 주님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그들의 눈이 밝아졌습니까? 삼십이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들이 눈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낙심하고 절망한 두 사람에게 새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그들의 삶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 하신 방식이 뭐냐면 성경 말씀을 들려주고 성경을 풀어주셨다는 겁니다.
오늘 보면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죠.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왜 예수님은 절망하고 있는 이 두 제자에게 간단하게 찾아가셔서, 얘들아, 너 왜들 그냥 가냐? 나 보이니? 나야 나 나 그러면서 손에 못자국과 옆에 창자국을 보여주면서, 얘들아 나야 나 나 손에 못자국 봐, 옆에 창자국 봐, 나라니까. 이렇게 주님이 왜 하지 않으셨을까라는 거예요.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그 제자들에게 성경 말씀을 들려주시고 풀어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예수님을 보고 더 싶을 거예요. 아이고, 예수님 부활하셨네요 정말로. 우리는 이러기를 원하는데 주님은 성경에 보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이 절망하면서 부활의 주님을 믿질 못하고 그리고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는 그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그 못자국과 옆에 창자국을 보여주셔서 부활의 모습을 그들에게 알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부터 예수님은 너희들의 인생의 모든 문제의 답은 성경에서 스스로 찾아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믿는 자는 성경이 바르게 해석될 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눈이 열리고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침체가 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나중에 이 두 제자가 하는 말이요, 삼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우리가 침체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시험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더 좋은 약은 없다는 겁니다. 엘리야가 절망하고 침체했습니다. 이세벨이 자기를 죽인다고 하니까 두려워서 그가 바로 도망을 가가지고 광야로 들어가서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구하고 있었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이끌어내셔서 호렙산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호렙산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막 큰 바람도 보여주시고 지진도 보여주시고 불길도 보여주죠. 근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없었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엘리야가 힘을 얻은 게 아닙니다. 절망에서 용기를 얻은 것이 아닙니다. 그때 세미한 음성이 들렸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그때 엘리야가 거기서 힘을 얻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들으셔야 됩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혼란의 시대일수록, 절망의 마음이 내게 다가올수록, 내 마음에 두려움이 올수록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요, 눈이 밝아지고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다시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고 사랑하면서 침체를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이 두 제자는 왜 이렇게 주님을 볼 수 있는 눈이 닫혔을까요? 그것은 바로 절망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절망은 우리의 눈을 어둡게 합니다. 그래서 신령한 세계를 볼 수 없게 만드는 겁니다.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절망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눈을 열게 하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명한 안병욱 교수는 그런 말을 했죠. 절망은 우리로 사망에 이르게 하는 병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 어, 절망이라는 것은 무서운 겁니다. 본다고 다 보는 것이 아닙니다. 욕망의 눈을 가진 사람, 증오에 사로잡힌 사람, 시기와 질투와 더러운 마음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그들의 눈은 볼 수가 없어요. 미국의 우주비행사 에드윈 올드린 대령이 헝가리 한 대학을 방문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달나라에 내가 첫 발을 디디졌을 때 나도 모르게 할렐루야를 외쳤습니다. 하나님의 정말 가까이 계심을 느꼈다는 거예요. 이 강연을 듣던 어느 대학생이 그에게 질문했습니다. 소련의 가가린은 우주에 가서도 하나님을 못 보았다고 하는데 당신은 어떻게 하나님을 보았다고 하십니까? 그랬더니 이 올드린 대령이 말합니다. 마음이 정결한 자만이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마음의 눈으로, 영의 시각으로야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 눈이 열려야 하나님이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을 보는 것은 내 마음으로 보는 것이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주님이 내 옆에 계심을 여러분은 느끼고 믿고 있습니까? 지금 두려움과 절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본문의 이 두 제자처럼 허탈감 속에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눈이 열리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 깊어져 갈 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으셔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중요해요. 하나님 말씀을 풀어주실 때에 그것을 듣고 마음의 감동이 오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절망이 아니라 소망, 그리고 비판이 아니라 칭찬을, 슬픔이 아니라 기쁨의 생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는요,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니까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자, 삼십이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그들이 주님과 함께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경 이야기를 그 당시에는 그냥 지나쳤어요. 그, 그때만 해도 주님을 못 알아봤어요. 지나쳤어요. 근데 뒤늦게 가서 생각이 났던 것입니다. 저들이 깨닫고 알고 그리고 뜨거워졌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모든 상황을 파악한 다음에 뜨거워진 것이 아닙니다. 뜨거움이 먼저였고 그 다음에 깨달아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체험이 먼저란 말입니다.
이 뜨겁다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참 유명한 이야기가 있죠. 감리교회 창시자 요한 웨슬레의 일기장에 쓰여 있는 내용입니다. 그는 일기장, 자신의 일기장에다 이렇게 썼어요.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아침, 그는 루터의 로마서 주석을 읽고 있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믿음으로 구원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고 하는 주제로 성경을 풀이해 나간 그런 책입니다. 아무튼 이 책을 읽고 있던 중에 그의 일기장에 보니까 아홉 시 십오 분경에 그는 이상하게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내 마음이 이상하게 뜨거워지는 것을 경험하였고 내 죄를 다 사하시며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 내 일생에 처음으로 경험한 뜨거움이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내 마음속의 모든 정욕과 죄악이 물러가면서 주님만을 모시는 기쁨으로 충만했다. 이 웨슬리는 이 기쁨을 참을 수가 없어서 밖으로 뛰쳐나가서 그 기쁨을, 그 뜨거움을 막 증거했습니다. 나가서 간증했습니다. 그랬더니 자신의 뜨거운 마음의 역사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달되기 막 시작했습니다. 이런 성령 운동이 크게 일어나면서 지금의 감리교회가 탄생하게 되었고요. 당시의 부패와 타락으로 영국이 하나님으로부터 멸망받기 일보 직전에 건짐을 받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뜨거움의 경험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머리는 차가워야 되지만 여러분의 가슴만큼은 뜨거워야 됩니다. 근데 거꾸로 머리는 뜨겁고 가슴이 차가우면 안 됩니다. 이 뜨겁다라는 말의 헬라 원어를 보면요, 카이오메네라는 그런 이제 단어인데 이것은요 문법상 현재 분사형 수동태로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그때 뜨거워졌고 지금도 뜨거워졌고 계속해서 뜨거워진 상태. 항상 이 헬라어로 성경이 쓰여질 때 그런 의미로 쓰여진다. 제가 그렇게 오늘 새벽 기도할 때 제가 여러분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He has risen, 이 has라는 단어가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걸 제가 드렸죠. 예수님께서 그때 부활하셨는데 지금도 부활하시, 부활하신 예수님, 영원토록 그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가르친다고 그랬어요. 따라서요, 이 뜨거웠다는 것은 계속해서 뜨거웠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 두 제자는 길에서 뜨거웠던 그 체험의 길을 예루살렘에 돌아와서도 식지 않았어요. 그 후에도 계속돼서 죽는 날까지 마음으로 주님을 향해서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처음 알고 깨달았을 때, 내가 은혜를 받고 내가 축복을 받았을 때, 그때 그 감격, 은총, 그 은혜는요 이루 말할 수가 없죠. 너무나 은혜가 충만해서 감격스러워서 눈물을 흘릴 때도 있고 가슴이 뛸 때가 있었습니다. 그 뜨거움, 그 감격을 여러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 뜨거움이 계속되어야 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에 보면 주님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책망하십니다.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이것은요, 곧 그들이 처음에 지녔던 감격과 기쁨과 믿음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신혼의 사랑과 감격을 한평생 간직할 수만 있다면 그 부부는 행복한 부부가 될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내가 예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았을 때 느꼈던 그 사랑과 감격을 한평생 간직하고 산다면 우리는 훌륭한 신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 말씀을 드리는 이 순간에 예수님이 우리들 곁에 다가오십니다. 살아계셔서 엠마오로 가는 길에 제자들에게 성경을 풀이하고 들려주셨던 것처럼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뜨거워져야 돼요. 말씀을 들을 때마다 여러분의 가슴이 뜨거움을 느끼셔야 됩니다. 주님이 아 살아계심이 보이십니까? 부활의 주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심을 여러분은 믿습니까? 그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시대에도 절망하지 않아요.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아요. 변질된 신앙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근데 왜 달라지느냐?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부활 신앙을 갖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